다니엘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왕위에 오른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성을 포위하였다. 주님께서 유다의 여호야김 왕과 하나님의 성전 기물 가운데서 일부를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주셨다. 그는 그것들을 바빌로니아 땅, 자기가 섬기는 신의 신전으로 가지고 가서 그 신의 보물창고에 넣어두었다. 그때 왕은 아스부나스 환관장에게 명령하여 이스라엘 백성, 특히 왕과 귀족의 자손 가운데서 몸에 흠이 없고 용모가 잘생기고 모든 일을 지혜롭게 처리할 수 있으며 지식이 있고 통찰력이 있고 왕궁에서 왕을 모실 능력이 있는 소년들을 데려오게 하여서 그들에게 바빌로니아의 언어와 문학을 가르치게 하였다. 또한 왕은 왕궁에서 날마다 일정한 양의 양을 정해서 음식과 포도주를 그들에게 공급해 주도록 해, 해주면서 삼 년 동안 교육시킨 뒤에 왕을 모시도록 하였다. 그들 가운데는 유다 사람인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다. 환관장이 그들에게 이름을 새로 지어 주었는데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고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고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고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고 하였다. 아멘. 네, 오늘, 오늘부터 이제 다니엘서 말씀이 시작이 됩니다. 말씀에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의해서 식민지가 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고 그 식민지로 끌려가게 되는 다니엘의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는 일 장에서 육 장까지는 보통 다니엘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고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보여주신 환상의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먼저는 유다의 여호야김 왕이 왕위에 오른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빌로니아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와서 성을 포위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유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서 남유다 왕국이 요시야 왕 때, 요시야 왕 때는 그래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고, 어, 북이스라엘보다 남유다의 왕들 중에는 그래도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렇게 살아가려고 했던 왕들이 많지는 않지만 <laughs> 종종 있었어요. 북이스라엘은 뭐 거의 아예 없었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왕이 계속 엄청 짧게 주기가 바뀝니다. 어, 남유다는 그에 반해 좀 더 길게, 어, 왕위가 이제 유지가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자 했던 요시야 왕이 죽은 후에 얼마 되지 않아서 유다의 여호야김 왕은 금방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태도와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그의 삶에 삼 년 정도 되는 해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으로 쳐들어왔고 예루살렘을 포위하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주님께서 유다의 여호야김 왕과 그리고 성전의 기물 가운데서 일부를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겨주게 된 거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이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여러 도구들이 이제 바벨론 신전으로, 바벨론 신전으로 들어가게 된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것들을 바빌로니아 땅 자기가 섬기는 신의 신전으로 가지고 가서 그 신의 보물창고에 넣어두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이는 기구들이 바벨론 신의 보물창고 안에 이제 들어가게 됐다라는 거예요. 어쨌든 과거의 전쟁은 신들 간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이긴 쪽은 그 뭐 신전에서 그 각 나라에서 사용하는 신전에서 사용하는 것들도 다 약탈해 갔던 것이죠. 어. 이때 우리가 오늘 먼저 이 말씀을 통해 기억하기를 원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것이 우상 신전의, 어, 보물창고 안으로 들어간다. 뭐 이런 것들을 볼 때 어떻게 하나님께서 저렇게 힘이 없어서, 하나님께서 능력이 없어서 저렇게 자신의, 자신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섬기는데 사용되는 도구들을 저렇게 이방신이, 이방신의 신전에 들어가게끔 하시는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으나 오늘 이 절 말씀 하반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손에 넘겨주셨다. 이게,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여전히 계속되고 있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 일들이 진행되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 상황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길 원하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자, 이제 삼 절부터 보면 바벨론이 식민지들을 이제 통치하는 모습들이 등장을 하는데, 왕이 아스부나스 환관장의 명령에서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왕족, 왕과 귀족의 자손들 중에 어, 똑똑하고 지혜롭고 몸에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답고 지식과 통찰이 있고 왕궁에서 왕을 모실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들, 소년들 데려와서 그들을 훈련시켜라. 바빌로니아의 언어와 문학을 가르치게 하고 또 왕궁에서 날마다 주는 일정한 양의 음식을 먹고 그리고 삼 년 동안 교육시킨 뒤에 그런 자들이 왕의 바벨론 왕 곁에서 어떤 행정일을 감당하고, 그러니까 우리도 흔히 말하면 출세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해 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 바벨론으로 끌려가는 자들은 똑똑하고 탁월하고 이런 사람들은 다 바벨론으로 가게 됐고, 식민지 땅에는 남는 자들은 그렇게 뭐, 뭐 똑똑하거나 뭐 이렇게 학, 학문적으로 뛰어나거나 그런 사람들은 남지 않고 말 그대로 그냥 그 땅에 남아 있어도 뭔가 반란을 꾀한다든지 사람들을 이렇게 규합해가지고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바벨론에 들어가지 않고 그냥 그 땅에 다 남겨뒀어요. 그냥 이렇게 평범한 사람들은. 그러나 아주 똑똑하고 사람들을 규합해서 끌, 끌어올 만한 그런 사람들은 바벨론으로 다 데려갔죠. 그 사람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이름들의 뜻이 그 굉장히 독특합니다. 이렇게 이름을 먼저는 이제 이들이 바벨론으로 갔을 때 어, 히브리식 이름에서 이제 바벨론의 식의 이름으로 바뀌었는데, 먼저 다니엘의 뭐 히브리식 이름은 하나님이 나의 재판관이시다 라는 뜻인데, 바벨론식 이름으로 벨사살이로 바뀌죠. 벨사살은 어떤 의미냐면 벨 신이시여, 벨이란 신이시여, 마르둑, 벨 신이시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 이런 의미로 이름의 뜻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이시다 해서 벨 신이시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로 바뀌었어요. 또 하나냐는 여호와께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뜻인데 이 이름도 사드락, 달, 달의 신 아쿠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쿠의 아래에 있는 자라는 뜻으로 이름이 또 바뀌었어요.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과 같은가 라는 뜻인데 메삭, 메삭의 뜻은 누가 아쿠, 아까 그 달의 신 아쿠와 같은가 바뀌었고, 아사랴는 하나님께서 도우신다라는 뜻인데 아벳느고는 학문의 신의 느고라는, 학문의 신 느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문의 신 느고의 종이다. 아벳느고, 이렇게 이름이 다 바벨론의 신들을 찬양하고 바벨론의 신들을 생각하는 이름으로 다 바뀌게 된 거죠. 이름을 바꾼다는 거, 정체성을 바꾸려는 거죠. 정체성을 바꿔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에 충성하도록 만들려는 것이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세상은 자꾸만 너 이렇게 해라, 너 저렇게 해라. 그래서 이제 길들이려고 하죠. 너 이렇게 해라. 너는 이런 방법으로 해야 된다. 이름을 바꾸고 정체성을 바꾸고. 근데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뜻 안에서 또 말씀 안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정체성을 바꿔주셨죠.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야 할 사람들로 우리를 하나님이 새로운 정체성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니엘과 하나냐와 그리고 미사엘과 아사랴, 이 사람들은 그곳에 가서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제국, 그 세상의 문화 풍조 속에서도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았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세상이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왕궁에서 공급을 해줍니다. 음식도 주고 포도주도 주고, 너는 우리에서 바벨론의 언어와 문학과 과학과 수학과 이런 것들을 다 배워라. 너는 이렇게만 해라. 너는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너는 왕의 곁에서 왕을 섬기는 자가 될 것이다. 이름도 다 바꿔버리고. 그러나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이스라엘의 성전에서 사용하는 기물들도 다 빼앗긴 것 같고, 하나님께서 힘이 없고 능력이 없이 그것들을 다 빼앗긴 것처럼 말하는 그런 세상 속에서도 그렇지 않다. 여전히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신다. 여전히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다니엘서 뒤로 가면 갈수록 더 많이 보게 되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심을 신뢰하며 세상이 요구하는 세상의 풍조를 따르라는 그 세상 풍조를 거슬러, 거슬러 올라갈 수 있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손 아래 머물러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신 말씀 생각하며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던 왕이 사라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하나님, 이 남유다는 또 심판을 받게 됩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식민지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 상황을 바라볼 때는 우리는 모든 게 끝난 것 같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삶에 일어나는 어렵고 힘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하나님의 사람들인 것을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각자 위치에서 정한 시간까지 기도하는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하루를 허락해 주시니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